뭔가 열심히 청소 중인 사람들, 이곳은 과연 어디일까요? 오늘은 그들의 행복한 하루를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왼쪽에 보이는 건물은 카페 같기도 하고 지은 지 얼마 안 된 건물인 것 같아요. 여기는 울산시 메아리 학교입니다. 오른쪽엔 메아리 학교와 운동장이 보입니다. 오늘 이곳에서 구에 있는 서연이화 등불봉사회 회원들이 봉사활동을 하고 있다고 하여 찾아왔습니다. 저 위쪽 건물에서 봉사 중이라고 해서 언덕을 따라 빨리 가봐야겠습니다. 양쪽으로 보이는 건물들이 모두 메아리 학교 부설 건물들인 것 같아요. 식탁과 책상을 열심히 닦고 계신 회원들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벽면에는 액체로 된 소화기도 있어요. 저는 처음 보는데 신기합니다. 회사원과 그 가족으로 구성된 등불봉사회. 매월 셋째 주 일요일 바쁜 일상이지만 벌써 10년째 봉사활동을 이어가고 있답니다. 밖에서는 열심히 복도 청소 중이네요. 화장실도 아주 깨끗해졌고요. 내일 등교해서 깨끗한 화장실을 사용할 밝은 모습의 메아리 학교 학생들 모습이 떠오르는 듯합니다. 봉사회 회장님이 열심히 계단 청소 중인데요. 구석구석 너무 꼼꼼하게 하시는 걸 보니 성격이 엄청 꼼꼼하신 듯해요. 계단 청소 중인 여자 회원분도 계신데 틈새 먼지까지 모조리 청소하고 가려는지 몸을 아끼지 않고 너무 열심히 빗질 중입니다. 내일 출근도 해야 할 건데 몸살 나는 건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급식실도 너무 깨끗해서 학생들이 밥을 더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메아리 학교는 청각장애와 지체장애 학생들을 위한 사립특수학교라고 합니다. 1960년 강원도 태백에서 지성학원이라는 이름으로 처음에는 탄광촌 아이들의 무상교육을 위해 시작되었다고 합니다. 1962년에 메아리 학교로 이름을 변경하여 초창기에는 농아학교에서 현재는 지체부자유 학생들도 교육을 받을 수 있다고 하네요. 장애인이 지역사회에서 행복한 삶을 영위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아름다운 세상을 여는 징검다리 역할을 하고 있는 메아리 학교인 것 같습니다.
쓰라고.
바쁜 회사 생활을 하면서도 시간을 쪼개어 행복한 삶을 나누고 있는 등불봉사회 회원들. 회원 한 사람 한 사람의 나눔이 아름다운 세상을 열어가는 메아리가 될 것입니다.
둘, 셋.